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유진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온 이유가 있죠. 물론 이제 로봇 테마주 때문에 올라가긴 했는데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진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영상 마지막에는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고 있죠. 이십육 년에 가장 많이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조만간에 마감될 거니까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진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유진로봇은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일단 이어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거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저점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그러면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거든요. 이런 종목은 굉장히 힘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바닥권에서. 그럼 이렇게 바닥권까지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이제 앞에 매물을 소화를 했을 때는 이렇게 바닥권까지 내려오지 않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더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기 이평선을 다 이탈을 했죠. 그러면 이제 바닥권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미들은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는 자리에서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다는 것은 뭐 세력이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건 바로 이것 때문이었죠. 이 앞에 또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매물을 소화를 했거든요. 또 외봉으로 쭉 빠졌어요. 이건 흔히들 뭐 세력이 에, 뭐 해먹고 나간 자리가 아니라 세력이 들어온 흔적입니다. 그리고 갭 상승했다 음봉으로 빠지는 거, 이런 것들도 어, 우리가 이제 길게 보면은 크게 상승이 나오는 신호다라고 보시면 돼요. 짧게 보면 조정을 줄 가능성이 많지만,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육십이 평선 이탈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더라도 점차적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보통입니다. 세력이 의도를 안 가졌을 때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자리를 잘 지켜줬죠. 백십이 평선 위에서. 그래서 이게 어떤 의도가 보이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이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도 빠졌다 올라갈 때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죠? 어, 최근에 이제 로봇 테마주로 엮이면서 엄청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십이 평선에서 좀 잘 버텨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로 매수를 하려고 한다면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요걸 요렇게 좀 돌아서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단타적인 관점에서 짧게 한번 수익을 챙기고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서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로 접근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 물론 이제 단기로 들어갔는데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럼 계속 끌고 갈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데죠. 이런 데도 단기로 가야 되거든요. 이십이 평선하고 이게 벌어져 있을 때 짧게 먹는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들어갔는데 추세가 무너지지 않아. 그럼 좀 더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적당하게 수익을 챙겨야 되거든요.
그런 이제 시나리오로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월요일 날 만약에 이어서 양봉으로 이렇게 좀 자리 잡으면 짧게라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좀 챙겨 보셔야 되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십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탈하면 이십이평선까지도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데서 혹시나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내려갔을 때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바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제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차피 이거는 중장기적으로도 훨씬 더 좋은 종목이니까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매도 대응, 매수 대응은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하고 이제 손발만 잘 맞춰가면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누구나 다 극대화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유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 이제 이거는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이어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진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당분간 이제 유진 로봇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 투자 텔레그램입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 테마가 왜 유망한지 상세히 다 설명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유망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걸 정리해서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꼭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거는 종목 추천이에요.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구별해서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다 맥점이 다르죠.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전업 투자자들만 좀 이용해 주셨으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들에게 적합하지가 않아요. 단타는 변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바로 대응을 못했을 때는 큰 손실을 안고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죠. 그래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단타가 좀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하시고 사실 자산 증식하는 데는 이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기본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영상에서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전자차익이라든지 검색기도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를 계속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일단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 그래야 이 기법과 노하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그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 소액으로 매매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경험이 축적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확신이 들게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들하고 저희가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때부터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면 이 기법대로 추천을 해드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확신을 가지게 되면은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 기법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과정이 있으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처음 만났죠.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믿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검증을 하셔야 돼요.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가야 되고, 이 과정이 또 이 관계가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남겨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야 그 인연이 오래 가는 거거든요. 저희는 여지껏 그래왔고 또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투자 텔레그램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뭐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좋은 인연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 삼십 명에게 이 자료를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아직도 이제 뉴스를 보고 주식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히 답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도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장이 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고 왜 이 종목은 안 가느냐, 실적이 좋은데 왜 빠지느냐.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테마도 아니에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이 매집을 끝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실 이게 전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테마가 좋아도 세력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거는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이 주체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세력이 들어와 있으면 우리는 거기에 편성해서 이제 투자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세력 매집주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를 좀 짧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최고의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적, 자산 대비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둘째, 세력 매집 완료 단계예요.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흐름이거든요. 거래량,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셋째, 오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해요. 근데 개미들이 접근하기는 좀 어려운 정보이기도 하죠. 이제 공시는 시간 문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제 공시가 뜬다면 주가가 엄청나게 천정부지로 솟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전에 우리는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넷째, 외국인이 풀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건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주가가 오르지 않았을까요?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었고 또 이런 호재도 있고 그렇긴 한데 왜 주가가 오르지 않았을까? 사실 이게 이제 세력 매집주의 핵심이에요. 왜 조용하냐 하면 그건 개미를 좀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미가 많이 붙어 있으면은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가 힘들어요. 어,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이 계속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개미 물량들을 다 매집하고 나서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 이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왜냐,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또 지루하게 만들고 또 별것 없네 소리 나오게 하고 있는 거죠. 그 후에 하루 이틀만 해도 주가 순식간에 차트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때는 따라 붙기도 힘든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눈 뜨고도 당하는 겁니다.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도, 외국인 이제 풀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의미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외국인이 매수를 단순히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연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가격이 밀릴 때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또 물량도 전혀 안 던지고, 이거는 단기 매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또 주가를, 주, 주식을 안 사요. 유튜브를 보고 사는 것도 더더욱더 아니죠. 그래서 외국인은 계약, 그 다음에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지 않는 그 정보를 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은 확실하다는 겁니다. 아쉽게도 이 종목은 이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를 한다. 그거는 이 종목을 망치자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이 몰리고 자본이 생기고 또 세력의 시나리오는 완벽하게 깨지게 돼 있어요. 개미들이 붙으면 세력은 주가를 의도적으로 폭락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폭락시켰는데 그 다음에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개미들이 버틸 재간이 없어요. 또 이런 경우는 우리가 또 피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또 불특정 다수에게 영상으로 다 공개해드리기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삼십 명에게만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기아디 기한 세력 매집주를 이제 선착순 삼십 명에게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만 반드시 좀 해주시면 이 세력 매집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남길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자료도 드리고 계속 대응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인생 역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런 종목 일 년에 두세 번만 공략하면 돼요. 많은 매매가 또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확실한 거, 그거 하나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이제 문자로 종목명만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세력이 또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가 뭔지, 또 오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드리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런 분들은 솔직히 이 자료가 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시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시거나 남 탓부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종목을 줘도 중간에 다 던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급등해도 그 와중에 손절하고 나오거나 십 퍼센트만 수익 챙기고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좀 기다릴 줄 알고, 그 다음에 남들 관심 없을 때 좀 준비를 하고, 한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종목이 그 무엇보다도 큰 선물이 되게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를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게 될 겁니다. 반드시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